의인이시여, 아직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가 당신의 눈 속에 경계와 적의를 담아두었다면 기꺼이 길을 인도해드리지요. 신의 은혜를 받들고 계시를 따르며 그분의 뜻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기 위해서죠. 말씀이 심하시군요. 배신자들의 말이 당신의 눈과 귀를 가려 정의의 길을 벗어나게 한 모양입니다.
전 당신과 수수께끼나 풀러온 게 아니에요. 대체 뭘 하고 싶은 거죠?
리나시타의 의지를 하나로 연결해 순수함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공포와 분열의 심연에서 사람들을 구원할 방법입니다. 은혜와 계시가 이미 내려졌으니 신의 힘도 믿음이 부족한 땅인 일곱 언덕에서 이곳으로 돌아오겠죠. 저는 신의 힘을 빌려 분열의 의지를 통합해 영원히 분쟁 없는 낙원을 구축할 겁니다. 이 위협에 동참하시죠. 당신도 이 기회에 모든 적을 섬멸할 수 있을 겁니다. 찬성회 말입니다.
보아하니 명식에 남은 힘을 분배하면서 분쟁이 생긴 모양이네요.
신과 동행하는 것만이 귀로에 오르는 방법입니다. 도리에 어긋나는 짓을 저지른 그자들은 나의 구원을 받기는커녕 내 발목조차 잡을 수 없다. 칼을 겨누다니 같은 적을 두고 있어도 같은 편이 될 순 없겠군요.
전 제 눈으로 본 것을 더 믿어요. 당신과는 손잡을 필요가 없는 것 같네요.
앞으로 마주칠 폭풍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